두 번째 나무는 여기서 캤습니다. 저기 앞에 우리 집이 있고요. 산입니다. 이건 더 긴 나무 같아. 엄청 길어. 엄청 길어요. 이분들은 거의 그 나무만 배송한다네요. 거의 아파트 현장으로 간대요. 그 조경을 심어야 되니까 거의 아파트 현장으로 간대요. 이 일이 많은가 봐요. 이 일은 무조건 상차하면은 그 다음날 하차래요. 뭐 단가가 괜찮은가 봐요, 생각보다. 이런 일만 이제 전문으로 하는 거예요. 나무만 운송하는 일만 전문적으로. 아, 이건 엄청 긴데? 이건 엄청 길어요. 여기까지 있네. <laughs> 차에 싣고도 엄청 길어요. 엄청 길게 빠져나오겠는데. 다 이거 허가를 맡아서 운송하는 거래요. 이거 허가를 맡아서 운송을 하는 거래요. 저기 앞에 우리 집이 보입니다. 저 밑으로. 저기 보이죠, 우리 집이? 여기는 나지막한 산이에요. 나지막한 산. 나지막한 산. 어허.
세 분이서 같이 다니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상차할 때 서로서로 도와주네. 저 먼저 실은 저기 기사님이 출발 안 하고 상차할 때까지 도와주네. 네, 보통 상차하면 그냥 출발하기 바쁘거든요. 우리 같은 경우는. 저기는 팀으로 움직이나 봐요. 세 명이서. 아, 이런 일도 있군요. 아, 나 어떻게 내려가냐. 밑으로 그냥 내려가야 되겠다. 그만 그냥 내려갈게요. 상차하는 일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상차하는 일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유. 우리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이게. 내려가는 길이고, 야트막한 산이에요. 산. 야트막한 산. 네, 야트막한 산이고, 이제 우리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은 우리 집이 나옵니다. 자, 끊겠습니다.